시편 백십구 편 백십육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합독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말씀대로 붙드사 살게 하소서, 어, 말씀대로 붙드사 살게 하소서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시인은 음, 고난과 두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짧은 한 절의 내용이지만 이 안에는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드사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절박함을 느꼈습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마지막으로 내미는 손과 같은, 붙들리지 않으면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위기의 상황 속에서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고 지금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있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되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삶의 태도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는 여러 번 고난과 핍박 가운데 놓여져 있는 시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악인이 나를 괴롭히고 또 마음이 상하고 눈물 마를 날이 없다는 그러한 탄식을 하나님 앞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힘이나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자 간구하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합니다. 때로는 경제적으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놓일 때도 있습니다. 관계에서 갈등을 느끼게 될 때도 있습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믿고 신뢰해야 할 가족들과의 관계에서의 갈등을 느낄 때도 있고요. 아, 교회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과 사이에서도 갈등을 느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직장과 또 이웃들과의 관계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를 괴롭게 만들기도 하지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 정말 믿음을 지키며 성실하게 살았노라 아, 자부할 때에도 때로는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여 질병 가운데 놓여질 때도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겪게 되는 마음의 어려움도 있을 수 있죠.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결국 말씀 없이는 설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살게 하소서 하는 이, 이 고백은 그냥 숨쉬고 존재하는 그냥 그런 삶이 아닙니다. 아, 요새 많은 젊은이들에게 왜 사냐 이렇게 질문하면 제대로 된 대답을 듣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청년들을 가르치도 하고 있지만 음, 청년들에게 그냥 외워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이다. 이건 생각하고 대답하지 말고 그냥 외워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삶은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내는 영적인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살아도 그것은 사는 것이 아니겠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범죄했을 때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던 그 말씀처럼 이 죄는 영적인 생명을 단절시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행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죠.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그래서 우리는 죽은 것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영혼을 살리시는 능력이죠. 마른 뼈와 같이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것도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그리고 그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신 것으로 우리에게 소망으로 생명으로 오신 것이죠. 그래서 주의 말씀을 가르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또 말씀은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고 또 그 믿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충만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우리 성도들은 살 수가 없는 것이죠.
말씀을 떠난 신앙은 금세 메말라 버립니다. 요새 어, 교회 안에는 많은 세속적 가르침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교묘하게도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양 그 겉포장을 바꾸고 우리의 눈과 귀를 속이는 그런 일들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속 교회 안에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같지만 분별하며 들어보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안엔 생명이 없습니다. 듣기엔 그럴싸할 수 있고 내 마음엔 어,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몰라도 어, 그 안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우리의 심령을 찌르고 쪼개는 능력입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내 마음에 찔림이 있고 내 마음이 불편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생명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인이 고백하는 대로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하는 이 표현은 굉장히 솔직함으로 느껴집니다. 누구나 소망이 무너질까 두렵습니다. 사람에게 속기도 하고요. 잘못된 선택을 해서 낭패를 보는 경우도 우리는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은 다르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야. 아멘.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우리 소망의 근거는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사람이나 환경이나 어떤 변하는 조건들로 인해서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많은 이들이 통장 잔고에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부동산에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자식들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우리가 소망하며 살아가는 이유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지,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현실이 아니라 약속의 소망을 둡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담겨 있는 그 약속에 우리의 소망이 담겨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눈앞의 일들이 아니라 말씀 속에 담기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야말로 우리가 소망하는 이유입니다. 말씀 위에 선 소망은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본문을 묵상하면서 디모데후서 삼 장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하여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아멘. 이 말씀은 올해 우리 교회의 연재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 할 줄 믿습니다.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의 어머니와 외조모의 가르침 속에서 성경을 익혔습니다. 우리 모태 신앙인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나 그로 인하여서 생기는 필연적인 약점이 있으니 바로 그것을 은혜로 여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죠. 근데 바울은 그 배운 그 일에 거해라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냥 기억하라 정도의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도 그 말씀 안에 거하며 그 삶 속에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고 하는 요청인 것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삶의 지혜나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능력입니다. 생명이고 소망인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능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성경은 그래서 과거에 배운 지식으로 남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사십 년 했는데, 내가 어려서부터 주일학교 다니면서 말씀 많이 배웠는데, 나 성경 암송 많이 했는데, 이것으로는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문제와 나의 삶, 삶의 문제 앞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배운 말씀이 오늘의 나를 만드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붙들어낸 그 말씀이 내일의 나의 삶을 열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를 향하여 분명하게 말합니다. 우리와 같은 붙들림이 필요한 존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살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릴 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우리를 살립니다. 우리의 소망을 지탱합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능력이고 우리에게 소망을 품게 하시는 유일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고백이, 이러한 기도가 함께 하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드사 살게 하소서. 이 기도는 겸손함의 고백이며 또한 소망의 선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십니다. 이 새벽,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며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유혹과 낙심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며 또 모든 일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말씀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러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갖게 하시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신 은혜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붙들린 삶으로 저희들 품고 있는 소망이 부끄럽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임을 하나님 저희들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은혜의 새벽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 상황과 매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며 말씀을 통하여 소망을 품고 평안을 누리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 하나님 앞으로 나오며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구별하고 준비하여 드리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드려진 모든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소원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말씀 붙들고 말씀에 붙들리고 믿음 안에 선한 싸움을 싸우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